가스 사용이 늘어나는 겨울철 안전한 겨울을 보내기 위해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이 있습니다.
아파트에서 보일러 배기가스에 중독돼 주민이 숨지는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엘피 보일러 배기가스에 중독돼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와, 겨울철에 가스보일러 사고가 많이 나는구나. 와, 난 진짜 조심해야겠다.
잠깐! 겨울철 가스보일러 사고를 예방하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짧은 시간이라도 집을 비우실 때는 환기창은 가끔 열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배기관의 연결부는 이탈이 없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내열 실리콘으로 시공되지 않은 부분이나 훼손된 부분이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실내, 외부 배기통의 상태는 파손이나 찌그러짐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가스보일러 사용 시 환기, 배기관 상태를 확인하셔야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 기사님만 부르면 되는 게 아니었군요. 그런데 누구시죠?
Safety is love. 이 캠페인은 여러분의 에너지 서비스 파트너 경동도시가스와 한국가스안전공사가 함께합니다.